안녕하세요. 혜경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뭔가 갑자기 자가격리라고 써 있어가지고. 자, 어쨌든 제가 일단 상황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아시겠지만 유럽 여행을 다녀왔는데, 그 유럽 여행에서 돌아올 때 같이 비행기를 탔던 분이 수원에서 확진자가 됐대요. 이제 지금 코로나가 조금 위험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비행기 탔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자가격리 조치가 내려왔더라고요. 근데 군산에서 제가 있으니까 저한테 보건소에서 연락 왔어요. 제가 자다가 예? 뭐라고요? <laughs> 저는 사실 아직도 안 믿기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자가격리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저는 되게 굉장히 밖으로 싸돌아다니는 편인데 살짝 역마살이 낀 타입이죠. 근데 아직까지는 답답하진 않아요. 그냥 조금 믿기지 않고 이게 무슨 일이지 싶은 이런. 자, 먼저 종이를 보시게 되시면, 자, 이런 종이들이 잔뜩 왔어요. 엄청 많이 왔어요. 엄청 많이 왔어요. 감염병 스트레스 마음 돌봄 안내서. 자부심을 가지세요. 격리, 이 말이 좋네요. 자부심을 가지세요. 격리는 자신과 타인을 위한 가장 중요한 감염병 예방 활동입니다. 결코 낙인이나 부정적인 인식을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격리 생활을 하는 것에 국가와 시민들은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격리 기간 후에도 당당하고 자신 있게. 몰라. 아니, 어제도 그 전화를 받고 이제 여기저기 연락 돌리는데, 멘탈이 안 잡혀가지고 엄청 눈물이 나가지고, 이제 괜히 뭔가 제가 제일 컸던 거는 여기에 격리 기간 동안에 걱정, 불안, 우울, 외로움, 불면증, 죄책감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는데, 제일 큰 거 죄책감. 죄책감이 제일 컸어요. 왜냐면 만났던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들 괜히 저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볼까봐 그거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자자자. 이거 색연필 귀여워. 다시 봐도 귀여워. 컬러링북. 색연필까지 줍니다. 아직 까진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이런 거 귀찮아해요. 이런 거 귀찮고요. 그 다음에 마사지볼. 이거 마사지볼이에요. 이게 이렇게 돌아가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좋은 게, 제가 이거 다리 했거든요. 이게 이렇게 문대면은 꽤 시원해요. 꽤 시원해. 네, 크리넥스 거. 립밤 있었는데? 립밤. 여기. 제가 어제까지 진짜 개페인으로 있다가 이것도 찍을 생각 없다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아닌데, 아니 뭔가 이게 잘못한 것도 아닌데 이게 죄스러운 마음이 있더라고요. 계속 지은 죄 없이 죄인 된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오늘은 좀 생각을 조금 고쳐먹고 어차피 집에 있어야 될 거 활동적인 일들을 해보자 라는 생각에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건소에 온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폐기물 봉투를 줬어요. 딱 이거 색깔만 봐도 폐기물 그거지 않나요?
바깥 외출 금지. 외출 당연히 안 되겠죠. 방문은 닫은 채로 창문은 열어 자주 환기시키시고 식사는 혼자서 하세요. 저는 혼자 살기 때문에 늘 혼자 하고 있었죠. 자가 모니터링 해야 돼요. 호흡기 증상이 있는지, 감염 증상이 있는지, 열 있는지. 어떤 증상이 나타날 수 있나요? 발열 37.5도 이상, 그리고 호흡기 증상, 기침이나 인후통, 목 아픈 거요. 그리고 폐렴이 주요 증상입니다. 말이 너무 많죠? 원래 말이 많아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laughs> 보건소에서 준 거 확인해 볼게요. 더 좋은 황사 방역용 <laughs> 마스크. 마스크 엄청 많이 왔어요. 몇 개 왔냐면 14개 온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제 생각에는 저처럼 혼자 사는 사람도 있지만 가족들이랑 함께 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을 14일 동안 격리하는 동안 같이 지내야 되니까 그 사람들 때문에 이제 위에서 14개가 나온 것 같아요.
쓰는 거랑 똑같은 건데 좋아요. 이거 튼튼하고. 그다음에 얘는 핸드, 손 닦는 거. 그다음에 이거 줬어요. 살균 티슈. 저는 당연히 비행기 전체 사람이 다 격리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 그 사람이 38열에 탔는데 38열에서 앞에 3, 뒤에 3, 앞뒤로 이제 3열씩, 그러니까 전방 한 2m 내외 사람들만 격리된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별 경험을 다 해봅니다. 제가 자가격리하는 사람 처음 봤거든요. 그게 바로 저예요. 아이고. 아, 입술 색깔 이렇게 없냐? 그쵸? 입술이 트고 있어. 너무 건조해서. <laughs> 저렇게 금방 간다고. <laughs> 배우세요. 물어. 씨. 무겁다.
왜요?
유나 씨 여기 한번 봐주세요. 이런 짐들을 따님에게 옮겨주신 소감 어떠신가요?
숨차고요. 무릎 아파요.
무릎 아프시구나.
내려가는데 무릎 아파 끝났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1층으로 하면 안 돼요?
다음 집은 1층으로 살게요. 아파트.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니까 떨리네, 오늘은 왠지.
아, 걱정 마세요. 오늘 메뉴는 은하수표 양념곱창과 밥입니다. <laughs> 단조래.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문 앞에 두고 가는 것만 가능합니다. 요즘 새로 나온 맛 로투스 맛있는데 이거 줬어요. 나영씨, 저 여기 있어요. 문 열지 말랬어, 아저씨가. 어. 그 아래도 놓고 가고 저쪽 언니 계단까지 가서 서 있을 수도 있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있더라. 나 커피 먹고 싶었어.
커피 아니야.
뭐야? 쿨라임이야!
갈게.
눈물 나. 나 지금 눈물 나는 상황이 있었어, 언니.
왜?
몰라, 나 너무 짜증나.
뭐 때문에?
고마워, 언니.
스타벅스, 제가 좋아하는 스타벅스랑 샌드위치. 아, 진짜 너무 눈물 나요. 아니, 뭔가 제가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아, 나영 언니 고맙습니다. <laughs> 쿨라임비즈 스타벅스가 좋아하는데 언니가 사다 줬어요. 잘 먹겠습니다. 우리 다 웃으면 안 되는데, 그쵸? 장살 없는 감옥. 아, 날씨 좋다. 날씨가 좋다고 해가지고 창을 한번 열어봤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유튜브 편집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베트남 마지막 동영상이에요. 제발 제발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막간을 이용해서 열을 재봤는데 36.7이 나오네요. 어디 사는 누구시죠?
네, 저는 독일 뮌헨에 살고 있는 이하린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한희씨. 지금 뮌헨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저는 그냥 노예입니다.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아하, 또 요즘 독일 분위기는 어떠신가요?
<laughs> 네, 노예로 지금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심각하진 않은데 독일이 그래도 어제 휴지 사러 갔는데 휴지가 없더라고요.
아, <laughs> 그게, 아, 독일은 뭐 물건이 맨날 없어요.
그래서 1번으로 패닉이었고요. 2번 쌀을 사러 갔는데요. 쌀이 없는 거예요.
아, 쌀도 없어요?
그래서 두 번, 없었어요. 두 번째 패닉이었고요.
맙소사.
세 번째요. 스파게티면이랑 스파게티 소스를 사러 갔습니다.
설마, 설마.
통조림이랑. 그것도 없었어요.
맙소사.
여러분, 방구쟁이 여러분, 모두 코로나 조심하세요.
네, 여기까지 하린 씨 인터뷰였습니다. 인사해주세요. Tschüss 해주세요. 아, 독일어로 인사 좀 해주세요. 코로나 조심하라고 독일어로.
Pass auf gegen Corona. Tschüss.
<laughs> Tschüss.
봐봐.
여러분 소개할게요.
예.
인사해주세요. 뭐야, 사장님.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전주의 이토록 사장님이십니다. 제가 오늘 왜 질끈 묶으셨죠?
머리를 질끈 묶었죠? 그렇게? 아, 양갱 그 화이트데이 패키지 주문이 들어와가지고요.
화이트데이 패키지 옆에 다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엄청 예뻐요.
무지개 양갱이라고.
무지개색. 무지개 양갱인데요. 예뻐요.
예, 예.
저는 아직 맛은 안 봤는데 예쁘더라고요.
예, 근데 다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왜요? 너무 힘들어요?
예.
도착! 인사해주세요.
뭐야?
<laughs> 우리 방구쟁이들한테. <laughs> 촬영 중이야, 지금 촬영. 뭐 없냐?
촬영, 촬영.
뭐 없냐?
나 못하 아니.
도로 사장님은 낯을 가려요. <laughs> 사람 한 명도 없는데 낯을 여기서 가리고, 여기서 왜 가리세요, 낯을?
나 진짜 굉장히 많이 가려. 나 얼굴 빨개.
<laughs> 까뜨까뜨.
갈 곳이 없어.
뭐?
아, 저는 아주 안 일어나고 싶은데 아침마다 35.8. 아, 이 체온계 구린가? 왜 이렇게 낮게 나오지? 아, 이유리 이거 깨졌어. 어떡해. <laughs> 짜증나. 내 카레. 아, 이거 왜 깨졌지? 어떡해. 누구시죠? 박준인가요? 박준이 뭐 갖고 오셨죠? 김밥 이모 주려고 갖고 왔나요? 거기 두고 가시죠.
두고 가요?
네.
문 안 열어주고요?
못 만나요.
알겠어요.
계단 앞에 서 있으세요. 박준이 사랑해. 하트. <laughs> 저희 언니가 김밥을 가져다 줘가지고 짜잔, 너무 귀엽죠? 언니는 미키마우스를 좋아해요. 다행이다. 카레가 깨져서 다행이다. 맛있는 냄새 나요, 김밥. 우와, 잘 싸죠? 저는 김밥 잘 못 싸거든요? 근데 언니는 잘 싸더라고요. 언니는 참치 먼저 볼게요. 거의 고봉민처럼 해자죠, 여기. 맛있어요. 맥주 아닙니다, 여러분. 몬스터입니다. 우유랑 산 거 잘 왔네요.
어쨌든 분작을 해먹으려고 합니다.
아, 보셨죠? 화려한 뒤집기. 으악, 지렸다. 씨. 더 약불에 놔야 되겠다. 또 예쁜 그릇에 놓고 먹는 게 또 맥주컵은 코로나 컵으로 하겠습니다. 저녁 6시, 지금 몇 시죠? 6시 반이거든요? 6시 반에 저 집에서 감자전도 빼고 어쨌든 6시 반에 맥주 먹고 앉아있는 거는 몇 년 만이죠? 셀 수 없어요, 거의. 어쨌든 건뱅. 맛있을 것 같은데요? 맛있어요. <laughs> 디필. 이거 얇고 얼마 안 돼서 금방 먹어서 그래요. 박준이 뭐해?
짠.
뭐야? 우와, 뭐 먹어? 준이 뭐 먹어? 이모 하나만 줘. 오늘은 토요일, 15일의 토요일입니다. 바람이 그리워서 기가 막히죠? <laughs> 베란다에서 있습니다. 너무 답답해서 전 지금 나가서 걷고 싶어요. 아, 바람. 고데기 잘 되지 않았나요? 오늘 청순 스타일입니다. 바람 불어. 바람 빨리 불어. 예! <laughs> 어쨌든 오늘 뭐 먹죠, 여러분? 고민돼요. 나가서 걷고 싶어요. 진짜 오늘은 좀 나가서 걷고 싶다. 어제 밤부터 뭔가 어제 아침만 해도 별로 갑갑함이 없었는데 답답하기보다는 뭔가 걷고 싶어요. 여기가 너무 좁아. 좁아가지고 그런 게 있어요. 말이 너무 길죠? 맞아요. 집에서 혼자 아무랑도 말을 못해서 그래요. 하루에 말해야 되는 양은 이만큼, 말의 양은 이만큼 정해져 있는데 저 이만큼밖에 못하고 있으니까 여기다 대고라도 말해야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도 한번 알차게 알차게 <laughs> 보내볼게요. 화이팅! 요거트에다가 어저께 이마트 쓱 빼서 놓은 요거트에다가 집에만 있으니까 집안일이 많네요. 이게 집안일 좀 하다가 했습니다. 곧 저녁을 먹기 전에 차를 한 잔 마시고 거의 <laughs> 너무 뜨겁겠다. 뜨거워. 어쨌든 지금 뭐 적으려고 하냐면 저녁 먹기 전에 <laughs> 할 게 없어요. 저 한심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할 게 없어서 그래요. 저녁 먹기 전에 <laughs> 식재료가 뭐가 있는지, 제가 이제 앞으로 뭘 먹고 살지. 우리 의식주가 정말 중요하답니다. 그만큼 우리 식이 얼마나 중요해요, 여러분. 그쵸? 맛있게 먹겠습니다.
물음에 경찰에 신고부터 않는 김권사.
한때 가족 같았던 교인들이 그곳에서 얻은 거짓 기억으로 괴로워하고 있는데.
됐어. 유튜브 편집 중이었습니다. 주로 짜풀 펜슬. 수성동에 아카로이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짜풀 펜슬. 야, 조수경 너 갑부야? 뭐 진찐을 사. 이거 사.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조금 흠이 있다면 이제 사람들이 애플 펜슬이야 하고 이렇게 가까이 가서 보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싹 싹 싹 싹 싹 싹 지나가면은 짜풀 펜슬 티가 안 나죠. 그 다음에 아시겠지만 롯데제과에서 된 제 아이패드입니다. 자, 저는 이제 오늘 마무리는 이제 영상 편집을 조금 하다가 그리고 잘 예정입니다. 오늘 안녕하세요. 뮌헨에 도착했습니다.